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진짜 너무 기쁜 소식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구독자 오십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로 감사해요. <laughs> 이게 마시멜로 굽는 영상 있잖아요. 그게 갑자기 급상승을 하면서 갑자기 구독자 오십 명이 돼버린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감사의 말을 드릴 겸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죄송해요. 지금 제가 방금 버블티를 먹어가지고 굉장히 음, 앉아서 할게요. 일단은 제가 오십 명이 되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십 명 됐을 때 큐 앤 에이에 음, 제가 오십 명이 되면 어떻게 한다라고 공약을 올렸었는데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줄넘기 백 개를 한다 라고 썼는데 일단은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내일부터 내일부터 할, 할 예정이고 줄넘기 여섯 시에, 여섯 시에 나가지고 줄넘기 하고 다시 와서 자는 걸로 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영상은 첫날에 제가 안 올, 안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까먹고. 그러니까 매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하고 다시 누워서 자는 거죠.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아무튼 제가 오십 명이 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절 받으세요. 호호호. 그 마시멜로 영상이 지금 육천 회를 넘었어요. 육천 회를 넘었고, 외국 분들도 약간 외국 분들도 저한, 저한테 댓글을 달려, 달아주셨다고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한국 분들은, 대한민국 분들은 알고리즘에 떴대요. 너무 기분, 내 영상이 알고리즘에 떴어. 아, 너무 행복한 일이에요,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 정말 정말 오십 명이 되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내일 줄넘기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줄넘기 증거 영상으로 만나요. 빠링!